오늘은 테스트 서버에서 진행 중인 아주 중요한 이벤트를 알아보겠습니다. 메이플스토리N 홈페이지의 기업 이벤트를 눌러보면 스페셜 이벤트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. 중요한 보상은 세 개입니다. 첫째, 아이디 생성 권한. 둘째, 자석펫. 셋째, 캐릭터 공식 서버 이전. 저는 자석펫이 상당히 끌립니다. 보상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게임에서 화면 좌측의 Second Pioneer 테스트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벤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내를 보면 미션은 세 가지입니다. 하나, 체크인 십오 회 참여. 둘, 플레이 퀘스트 모두 완료. 셋, 사 차 전직. 체크인부터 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체크인은 화면 왼쪽의 전구 모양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맨 아래에 체크인 퀘스트가 있습니다. 하루에 한번 메이플 스토리 알파벳을 다 모아서 등록해야 하는데 그냥 사냥을 하다 보면 자동으로 모아집니다. 그리고 실수로 하루 빠져도 다음날 더하면 괜찮습니다. 이렇게 몬스터를 잡다 보면 알파벳이 떨어집니다. 알파벳을 먹고 인벤토리를 확인합니다. minting을 눌러줍니다. 알파벳을 다 모았다면 name 티켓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이 name 티켓에서 글자가 당첨돼야 본 서버에서 원하는 아이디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티켓이 많을수록 원하는 아이디를 만들기 좋겠죠? 또 중요한 것은 체크인 이벤트는 십이월 이십이일 자정까지이므로 십오 회를 채워 캐릭터 이전을 노려보고 싶다면 최소한 십이월 팔일 일요일부터 꾸준히 시작해야 합니다. 다음은 플레이 퀘스트입니다. 게임을 시작하면 내 캐릭터 머리 위에 퀘스트가 있는데 눌러주면 플레이 퀘스트가 시작됩니다. 수락하고 퀘스트 창을 확인해보면 다양한 퀘스트들이 등록되어 있습니다. 내용을 보면 레벨 달성, 보스 잡기, 친구 등록, 길드 가입 등 게임을 꾸준히 진행한다면 자연스럽게 깰 수 있게 만들어진 내용들입니다. 그리고 이 퀘스트들은 웹사이트에서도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더보기의 주소를 참고해서 들어가면 이러한 페이지가 열립니다. 퀘스트들 중에 왼쪽에서 세 번째 퀘스트를 선택합니다. 들어가면 아까 게임에서 봤던 플레이 퀘스트들이 똑같이 연동되어 있습니다. 캐릭터 성장시키기, 테마 던전 등 실제 게임에서 퀘스트를 완료한 뒤에 꼭 이곳에서도 완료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어야 합니다.
제대로 완료가 되면 화살표가 체크 모양으로 바뀌고 포인트 버튼도 생깁니다. 포인트는 아직 뭔지 모르지만 일단 받아두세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중요한 보상은 세 가지이고 이를 위해 체크인과 플레이 퀘스트와 사 차 전직을 수행해야 합니다. 특히 공식 서버로 캐릭터를 이전할 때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까지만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에는 최대한 좋은 장비를 착용해두세요. 플레이 퀘스트들이 어렵지는 않지만 꾸준히 부지런히 플레이해야 완료할 수 있습니다. 퀘스트 중에 친구 추가 다섯 명 퀘스트도 있는데 필요하시면 댓글로 아이디를 남겨주세요. 저도 걸어드리고 서로서로 걸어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